들어와. 들어와. <laughs> 여러분은 처참한 광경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일로와. 잘가. 바이. 일로와! 절로 가 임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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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리 가 임마. 우와! 자, 다음. 야, 걔 괴롭히지 마. 오케이, 처리 끝. 아, 여기 난리 났네. 일단 올라가서 여기서 일로 간 다음에 어디 부근이었더라? 와, 이쪽 끝까지 가야 되지 참. 좋아, 좀 더 달려가자. 최대한 빠르게. 근데 이 고기 이거 가지고 좀 부족하지 않을까요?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일단 가면서 닭이 있으면은 좀 이제 얻어가지고 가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어, 뭐야? 야, 꿀슬라임 저기 큰 거 있잖아. 잠깐만, 잠깐만. 들어와봐, 들어와봐. 야, 병아리 비켜. 좋아, 올라가봐. 블루캔님 배그함 해주세요. 막 소리지고 놀라는 거 그런 거 보고 싶어요. 배그할 땐 제가 약간 그러지 않습니다. 제가 얼마나 진지하게 게임을 하는지 아십니까? <clears throat> 나중에 이 꿀슬라임한테도 좀 줘야겠다. 근데 배틀그라운드가 좀 지루한 부분이 좀 길어가지고 제가 또 게임을 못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잘 안 하고는 있습니다만. 여기가 아니네? 이쪽으로 가야 되나? 아, 여기다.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이쪽 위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와, 맵이 있으니까 이렇게 편한데. 진작에 좀 만들어주지. 놀라운 사실이요? 어떤 놀라운 사실이죠? 저도 궁금하네요. 일단 왕슬라임. 일단은 과일은 두 번째로 갖다주고, 그 다음 첫 번째는 고기 갖다주고. 됐어. 이쪽으로 가야 되네. 오케이. 오, 여기다. 와, 일로 가는 건가? 아, 여기구나. <clears throat> 배그 500명 중 1명이랍니다. 와, 진짜요? 와, 배그 고수시네. 근데 제가 팁을 알아도 <laughs> 배그 좀 가르쳐주세요 이제 해도 진짜 게임을 못합니다. 진짜 내식이랑 가끔씩 배틀그라운드를 친구끼리 하는, 아니 뭐지? 같이 하는데, 아, 그렇게 하면 어떡해 막 이래요. 저 진짜 배틀그라운드 진짜 못하겠어. 뭐 파밍 같은 거 잘 돼도 결국엔 죽는단 말이지. 좋아, 여기서 어? 이쪽 아래쪽 길이었던 것 같은데? 아, 여기다. 그렇지. 이쪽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다. 저기 정면에 있죠? 자, 여기서 일단 게이지 채워주고. 비켜! 간다! 왜 게이지 안 차, 이거? 아, 됐다, 됐다. 자, 여기서 일단은 이쪽으로 돌아서 여기 통나무 쪽으로 가야겠죠? 오! 아니, 여기 상자가! 야, 이 투명 상자가 이렇게 있었네. 좋아, 좋아. 자, 준비하시고. 가자! 오케이! 자, 이제 밥 먹일까? 자, 맛있게 먹어. 넌 도대체 얼마나 먹는지 모르겠다만 점점 커지는구나. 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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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 더 먹, 더 먹, 계속 먹. 넌 뭐야? 더 먹어, 더 먹어. 오, 됐어, 됐어. 그렇지. 오케이. 깨주고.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것도 깨주고. 오케이. 열쇠도 먹었고요. 아주 좋습니다. 일단 닭이랑 이런 거 좀 가져갈까? 우와! 슬라임 화석? 오, 좋아. 일단 슬라임 화석을 구했네요. 뭔지 모르지만. 야야, 비켜봐, 비켜봐. 아, 나 진짜. 야, 들어와. 아, 나 이것도 진짜. 다음. 다음 나와. 다 죽어, 빨리. <laughs> 새로운 과일도 있을 것 같은데 왠지? 민트망고. 오, 이거. 뭐 구슬 같은 거 하나 있다. 프리모디 오일. 우와, 이게 뭐지? 야, 나와봐. 여기 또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프리모디 오일이란 거 하나하고 슬라임 화석을 좀 구했는데? 블루캣님, 오늘 그림 그렸는데 제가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아서 다음에 제대로 그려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기대하고 있을게요. <laughs> 부담 줘버리기. 좋아. 자, 여기서 이쪽으로. 오케이. 집 가보자. 집 가면은 이 화석에 뭔가를 할 수 있을 거야. 핫! 틈새 라면이라. 저는 라면 중에 너구리를 좀 좋아합니다. 너구리가 약간 우동 먹는 듯 해가지고 그래서 좋아해. 그 뭐지? 너구리 라면하고 또 뭐 있더라? 그 비슷한 거 하나 있는데 오동통면인가? 그것도 저 좋아합니다. 약간 그런 류의 라면이 더 맛있어.
나 길 잃은 거 같은데? 아, 제대로 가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갑자기 짬뽕라면 당기네요. 갑자기 라면 얘기를 하시더니 <laughs> 라면 아주 푹 빠지셨더구만. 어? 다들 라면에 그냥 푹 빠지셨어. <clears throat> 잠깐만, 일로 가면은 못 가는데? 이거 집 가려면 텔레포트를 좀 타야 될 것 같은데? 아, 텔레포트가 이쪽에 있지? 좋아, 좋아. 얼른 가보자. 일단 거대한 슬라임도 하나 찾았고 해서 좋아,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원래 이런 길이 있었나? 어? 뭐야? 어? 와우. 우와, 여기 뭐지? 어? 여기 저번에 와봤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저번에 온 것 같은데, 여기? 오, 여기가 뭐지? 슬라임 그건데. 슬라임 그 뭐라고 하냐, 이거. 아, 하여튼 그런 데구나. 아, 발톱 수술 받으시러 가시는구나. 아, <clears throat> 수술 잘 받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성 발톱이 진짜 아프긴 하거든. 넌 왜 여기 있니? 자, 가자. 아빠랑 가자. 여긴 아마 보석을 좀 가지고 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뭐 보석이 없어가지고. 야, 너네 보석 좀 있니? 좀 더 커진 애들밖에 없네. 좋습니다. 이제 일단은 슬라임 신전, 아, 슬라임 유적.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런 거 새로 발견을 했고요. 저기다 뭘 갖다 줘야 되는지는 일단 모르겠습니다만, 저런 게 있군요. 근데 나 집으로 어떻게 가? <laughs> 집이 길을 잃었다. 어디야? <laughs> 나 어디야? 아니, 맵을 보는데 보질 못하니. 물 빼고 보석 다 하나씩 있어야 돼요. 아, 그럼 올 때마다 하나씩 챙겨야 되네. 아, 여기 하나 있다. 고양이 보석 이런 것도 하나씩 넣어줘야겠지? 나중에 한번 넣어주자. 나중에 넣어주고. 나 왜 자꾸 이런데 왔던 길을 또 오는 것 같아. 진짜 신종 길치야. 이런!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비상복귀. 내 아이템! 내 화석! 아, 나 미치겠네, 정말. 아, 내 화석! 야, 이 자식들아, 내 화석 어쩔 거야, 내 거 화석 어쩔 거냐고. 야, 잠에서 일어나라고. 아, 나 미치겠다. 야, 뭐야. 아, 망했네. 맵을 자세히 봐요. 아, 나 진짜 스태미나가 갑자기 다 달아가지고. 아, 슬라임 와서 뭔지 보고 싶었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다. 보물절단기. 야, 일단 돈 모으자. 일단 돈 모아요. 돈 짝짝 모아서 좀 어떻게 해야겠다. 블루캔 이름이 왜 블루캔인가요? 자, 원래 제 닉네임은 슬랭키였는데 쭉 방송 안 하다가 이제 새로 방송하면서 블루캔으로 그냥 지었어요. 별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뭐 나중에 또 이제 하면 또 얻을 수 있겠지 뭐. 젠장! 이런 젠장! 내가 거지라니! 내가 거지라니! 좋아, 돈은 금방금방 벌지. 방송 안에서 채팅 속도 좀만 빠르게 해주세요. 그 방송 안에서 채팅 속도 빨라지게 하는 거는 유튜브 delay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해드린 거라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그거는 유튜브 측에다가 문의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50개. 좋아, 가서 팔자. 뭐 만원 벌기는 이제 쉽죠. 비싼 슬라임들만 지금 넣어놨기 때문에 뭐 돈 벌기는 좀 쉬운 편. 자, 일단 보물절단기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treasure pod를 뭐 이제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뭐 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좀 더 벌어가지고 그 새로운 맵도 한번 열어보자고. 그 다음에 열로 가서 여기 있을 텐데 37개. 아, 그렇지, 이거 팔자. 젤리에서 왜 닭소리가 나지? <laughs> 그 옆에 아마 닭이 있어서 아마 그 소리가 날걸요? <clears throat> 됐어, 가자. 어? 그렇지. 아까 떨어뜨린 거 가서 팔자고요. 한 5,000 골드 정도만 있으면 되니까.
저는 시험까지 열흘 남았고 오늘도 블루캔님 방송을 보고 공부를 시작도 안 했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고 진짜 시험인데, 아, 시험 기간이야 그러고 보니까. 아, 그랬구나. <laughs> 시험이 뭐죠? 먹는 건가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가서 새로운 맵도 한번 열어보고요. 구입. 그렇지. 자, 여기가 이제 새로운 맵입니다. 한번 봅시다. 오, 오, 뭐야, 여기 자체에 물이 있네? 여기다 물슬라임 키우면 되겠다. 오, 맵도 꽤 넓어. 여기 좋은 농장인데? 다들 시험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아, 농장을 그냥 넓힌 거구나. 여기서 뭐 새로운 슬라임이라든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농장을 넓힌 거였네요. 와, 물슬라임은 이제 저기서 키울 필요 없이 여기다 그냥 키우면 되겠네. 그럼 동굴 안에 있는 물슬라임도 다 이쪽으로 옮겨야겠는걸? 아, 한 대 치고 싶었다. <laughs> 자, 일단 여기 가서 과일도 좀 얻어줍시다. 자, 과일 넣어주고. 좋아, 다 빨아들여. 오케이. 자, 이것도 넣어주고. 근데 뭐 새로운 맵이 있다는데 새로운 맵은 도대체 어디죠? 여기다가 여긴가? 지금 아직 두 군데인가 제가 안 열었는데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가자. 야! 아, 좋았어. 자, 먹어. 냠냠. 그렇지, 많이 많이 먹어라. 네, 팬아트 이벤트 뭐야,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받아요. 야, 얼마나 먹을 거야? 그만 먹어. 오, 그렇지, 그렇지. 뻥이요! 예! 자, 일단 열쇠. 좋아요. 열쇠랑 얘들아 비켜봐. 야, 절로 가서 죽어. 그 다음에 화석이라든가 이런 거 안 나왔나? 화석이 안 나온 것 같은데? 뭐지? 화석 날라갔나? 아, 화석이 없구나. 아, 없네. 그러니까 특별한 게 나오고 안 나올 때가 있네. 내가 민트망고 먹어서 지금 없는 건가? 보석도 다 줘. 화석 좀 주세요. 야! 비켜! 아, 병아리야. 아, 화석 안 나왔어. 에이, 아쉽다. 자, 일단은 뭐 열쇠 얻은 걸로 만족을 합시다. 열쇠 얻은 걸로 만족하고 일단 물 좀 먹겠습니다.
정말 말 안 듣다가 죽으면 블루캔님 맞아야 돼. <laughs> 7명이 나중에는 7,000명 되길. 아우, 감사합니다. 또 좋은 말씀 이렇게 해주시네. 아, 좀 비켜! 이것들이 진짜! 내가 시청자분들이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감히 니들이 내 눈앞에 나타나서 방해질이야! 아주 건방지구나! 아니? 너 대단하구나. 좋아, 인정해주지. 적이지만 정말 대단한 녀석이야. 과자 좀 들고 오겠습니다. 아, 나도 과자 먹고 싶다. 새로운 과일 있지 않아요? 네, 새로운 과일도 있대요. <laughs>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마녀처럼 살찌워서 터트려 먹다니. 원래 그런 맛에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어? 아니? 여기도 이런 게 있었잖아. 아, 진보된 treasure cracker가 필요합니다. 아, 뭐야. 업그레이드 된 것도 필요해? 여기서, 아, 여기다. 자, 이제 집 가는 길 발견했죠? 자, 이제 집으로 안전하게 한번 가봅시다. 아, 좋아. 예, 집 가자. 자, 폭탄버섯 뿌려주고. 좋았어. 자, 텔레포트 타고 빠르게 집으로 갑시다. 자, 얘들아 미안해. 잠깐만 비켜줘. 그렇지. 예. 아, 집이네. 좋았어, 좋았어. 빨리 가자. 뚜뚜두두두두두 뚜루뚜루뚜뚜. 자, 과일 먹을 사람! 자, 과일 먹을 사람 소리 질러! 아니라고? 일어나! 밥 먹어! 이 자식들이 감히 어디서 자고 있는 거야, 어? 니들 밥은 공짜로 나온 줄 알아? 그래, 그렇게 보석을 캐야지. <laughs> 악덕업주다, 이 자식들아. 자, 일단 이 소용돌이 증기 저 과학실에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오, 들어간다. 아, 프리모디 오일. 어? 이거 먹었던 건데 5개나 이미 있네요. 슬라임 화석. 아, 슬라임 화석도 있구나. 자, 정치적인 드립은 좀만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랑 파란색 워프, 숙련자의 양봉장. 더 높은 확률 희귀자원이 나오고 더 많은 자원을 막을 수 있는 3회 가능합니다. 이런 것도 있네. 아, 그래. 오, 그래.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대박 대박 대박. 오, 이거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이거밖에 안 돼? 아, 더 좀 주지. 와, 젤리스톤. 딱딱하면서도 질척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와, 오, 좋아. 다 넣읍시다. 아, 이거 되게 좋네.
암석 보석. 아, 일단 초보자의 펌프를 많이 만들자. 한 9개 해주고, 분홍보석, 암석보석 이것도 막 해줘야겠군. 자, T 눌러서, 자, 초보자의 펌프. 좋아, 이거 막 설치해. 와, 대박이잖아. 왕변태 드리블 가능합니다. <laughs> 왕변태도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clears throat> 좋아. 자, 이거 시켜놓고 계속 이렇게 노가다 하는 건가? 아, 근데 새로운 맵을 보고 싶은데, 그러면은 저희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이쪽에 맵도 아직 close 돼 있으니까 이쪽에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이쪽으로 가서 옆으로 돌아가면 되겠죠? 자, 뭐 일단 그냥 가봅시다. 아무것도 들지 않고. 드릴 크리스탈 동굴에 박으면 좋아요. 아, 동굴에 박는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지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그럼 드릴 같은 거는 요런 동굴에다가 이제 넣으면 되겠다. 오, 이런 동굴. 여기 있다. 바로 맵이 나오네. 좋아. 오, 그렇죠. 좋습니다. 아, 텔레포트 장소도 나오네. 펌프는 장소에 따라 나오는 게 다르다고요? 아.